어, 푸짐하다.
만 괜찮아요.
<laughs>
여기서 잡수 가시게요?
지치도 아까 말씀하셨는데.
칠까지 들어가면 딴 걸 빼야 돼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속초에 위치한 동명항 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동명항 어시장 오랜만에 어떻게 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어른 거 멍게는 한 달에 만 원, 이게 만 원.
만 원. 그렇게 만 원이요? 음, 세 마리 만 원. 아, 멍게하고 섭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분 드시게 오셔봐요.
어떻게 팔아요?
네. 두 분이 드시려고 그래요?
아, 예, 예.
어, 도다리고. 어, 네, 시라스라 그러죠?
음, 부실이.
요 줄이 노랗게 간 건 이렇게 하얘요, 색깔이.
예. 아, 좋다.
요거, 요거. 이게 까치복어거든?
아, 보고.
요 까치복어가 맛있어요. 예. 요게 맛있지, 요게.
오, 지치.
맛은.
큼직큼직하네. 오. <laughs> 이야.
맛있어요. 종이 가방에 묶으시면 두 분이서 요런 거 좋은 거, 요거나 복어나 이런 걸 메인을 잡으면 새 서비스가 골고루 나가서 오만 원이고, 어, 아니면 모둠으로 해서 이렇게 잡수실 것 같으면 삼만 원이고, 그래요.
얼마예요? 네. 오만 원이요? 음, 삼만 원?
응.
호객행위 대단합니다, 진짜.
어, 붉은 도다리요.
완전 잡어네. 아, 이렇게 삼만 원이요? 어, 푸짐하다.
만 괜찮아요.
<laughs>
삼만 원짜리가 있어.
아, 횟대, 청어.
아, 쓰실 만큼 드리지.
청어도 다 죽었잖아.
이거 삼만 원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어우.
마음에 안 드나 삼만 원짜리 시큰 잡수시면 되지.
청어도 죽어있고.
청어 죽어 있으면 내가 돈 안 받고 그냥 다 드릴게요.
<laughs>
아니, 그 어떻게 청어를 죽은 거로 드리겠어요. 삼만 원어치 이렇게 드리는데.
그렇게 해요?
예. 잡수고도 남아요.
고등어는 마음에 드는데 나머지가 마음에 안 드네.
어머, 도다리예요.
이거 도다리 아니잖아요, 이거는.
요거 용가재미.
용가자미.
응. 요거는 청어. 그 다음에 오.
오징어?
다여서 삼만 원 드려요. 요거는 잡어.
그렇게 해서요? 음.
여기서 잡수 가시게요?
지치도 아까 말씀하셨는데
칠까지 들어가면 딴 걸 빼야 돼요.
이걸 빼주세요, 이거를.
그거 빼갖고도 지치가 안 되는데, 그게? 에이.
<laughs> 네. 이렇게 해주세요. 어.
잡수 가실 거예요?
먹고 갈 거예요.
매운탕 드실 거예요?
예, 예. 야, 이것까지.
요거 매운탕 요거 드셔요?
여기 어디야? 도호네. 도호로 오시면 저 정도 가격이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 번에 구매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구매하는 시스템을 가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이제 계시라서 많이 드렸어.
예.
초장 싹 골라 가셔야 돼요.
야, 좋다. 푸짐하다.
네, 감사합니다.
다 해서 삼만 원입니다.
계시라서 내가.
와, 싱싱하다.
쥐치. 아, 쥐치구나 저게.
이거 계산한 거니까 요거 두 개는 매운탕에 넣어서 드셔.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막, 요거 매운탕.
<laughs>
오징어 한 마리야. 다음에 또 챙겨와요.
고맙습니다. 심하다. 네.
오징어가 오늘 없는 거지.
네.
어저께는 있었어요.
난전시장 갔더니 저기 오징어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없지. 어제 배가 안 나갔지. 어저께 토요일이니까 다 팔렸지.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다 팔렸구나.
그렇지. 어저께는 많았는데 팔렸지.
아, 아.
때를 잘 맞춰갖고 와야지 먹을 복이 있는 거지.
음. 그럼 일요일 날에는 오면 안 되는데요?
일요일 날은 배가 웬만하면 안 나가니까.
아,
그리고 어저께 바람 불고 이러니까 오징어 배가 안 나갔지.
그래서 안 되는구나. 전화를 해보고 와야 되겠구나.
예.
아, 고등어. 아, 이렇게 다 칼로 다 잘라주시는구나. 야, 고등어에 먹기 힘든데. 사장님, 여기는 몇 시까지예요? 네.
여기는 아, 여덟 시.
아, 저녁 여덟 시까지요?
음.
아, 감사합니다.
여기 다 자연산인데 삼만 원이면 엄청 싸지.
진짜 저쪽 지방에서 먹으려면은 이 정도 삼만 원에 절대 못 먹을 거예요, 아마. 와.
양식도 삼만 원에 못 먹지.
아, 오징어까지.
그 오징어 있었네.
예, 오징어 한 마리 주셨어요. 아, 여기 진짜 속초 동명항 꼭 와야겠다.
그래서 왔던 분이 자꾸 오는데.
예, 양이 진짜 대단하다, 진짜.
또 보고 많이 날 때는 보고가 많이 나요.
아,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야, 여러분들. 이만큼에 삼만 원입니다. 와. 이 층 식당으로 가는 길로 이동하시면 상차림비는 무료입니다. 네, 이 집을 단골로 해야겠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야, 오징어. 야, 진짜 푸짐하다. 쥐치. 음. 고등어 먹어봐. 음. 달아. 야, 이게 삼만 원에 대단하다, 진짜.
음.
맛있지?
냄새
음.
음. 아, 청어 맛있다. 청어 식감은 진짜 고소하다. 음. 동명항 회 먹으러 올 때 빠질 수 없다. 자, 오징어까지 다 해서 삼만 원. 음, 대박이다. 음. 아. 음. 아, 여러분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속초항 동명항 활어센터고요. 어, 한 번쯤 이렇게 속초 오시면 맛있는 회와 바다 구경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